초콜릿의 미래 초콜릿 케이크 삼 종 비교로 여름을 달콤하게. 고디바 초콜릿 레이어 케이크 냉동을 소개합니다. 금방 상할까 걱정되시나요? 이젠 안심하셔도 됩니다. 이 케이크는 냉동 보관이 가능하여 이천이십육 년까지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고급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소중한 사람의 생일에 특별함을 더했다고 전합니다. 아내나 남편 친구에게 선물했을 때 모두 그 맛과 분위기를 극찬했다고 합니다. 이모 생신 선물로도 훌륭한 선택이었다고 하니 지금 바로 주문하시고 고디바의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. 터키의 달콤한 비밀을 찾고 계신가요? Ulker 벽돌 케이크 초콜릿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특별한 디저트는 터키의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깊고 진한 초콜릿의 풍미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새로운 디저트 경험을 했다고 전합니다. 이제 Ulker 벽돌 케이크 초콜릿과 함께 맛의 여행을 시작해보세요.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 특별한 디저트로 달콤함을 더해보세요. 파미유 초코무스 케이크 오 개입 사백오십 그램은 그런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가족과 친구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신선하고 맛있는 디저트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오 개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함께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신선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초콜릿 무스의 깊고 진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. 특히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 드시면 카페의 디저트 못지않은 풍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주문하시면 달콤하고 행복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